줘야 된대?
아니, 모르겠어, 나.
그 물 주는 거 물어봤어야지, 아줌마한테.
이게 황금 배추고, 옆에다가 이렇게 여기 약 줬잖아, 약, 저기, 진딧물 약, 이게.
음,
진딧물 약이고, 그 다음에 내가 심을 때, 오늘 아침에 이게 북주기 한 거거든.
음.
까만 내가 깊이 심어놨던 건데, 성통과 배통과 그거 하여튼 보이게끔 하면 안 된다, 이게.
아이고, 어렵다. 여기다가 하나 심지.
그리고 여기 가운데
어, 어.
흙 들어가면 바로 죽어버린다. <laughs> 얼마나 신경 써야 되는지 몰라, 이거. 이게 가운데 여기에.
이거, 이런 거 많이 떨어지는데.
아니, 그건 어쩔 수 없는데, 가운데 이게 흙 들어가면은 바로 죽어버린대. <laughs> 우와, 근데 이게 황금색이 벌써. 그리고 이거 비늘이에 닿으면은, 이게 잎사귀가 비늘에 닿으면은 뜨거워서 탄대, 이게 또.
떤 거잖아, 뜬 거야. 음,
또 탄대. 그래서 흙을 지금 북주기 조금 해도 되는가 봐. 아줌마가 가르쳐 주더라고. 아니, 여기, 아니, 흙 들어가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신경 쓰는지. 이거는 흙으로 이게 뭐 해야 되는, 이거 엄청 컸네. 그지?
음.
아니, 아주.
원래 이만했어?
아니.
더 작았어?
<laughs> 작았었지. 봐봐, 요 봐봐. 벌써 이게 막 뜯어먹잖아. 진딧물약 내가 여기다가 뿌렸었는데, 진딧물약.
벌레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
벌레가 있어서 이렇게 먹은 거 아니야?
진딧물약. 아침에 아줌마가 줘서 지금 해놓은 거야. 이게 크면은 겁나게 맛있는가 봐, 이게. 이게. 떨어지게끔. 흙을 여기다가 해야 되는가 봐. 이 비늘이에 잎사귀나 그런 걸 안 타게끔. 아니, 화초 키우는 기분으로. 여기에 있던 거가 이제 죽었던 거야, 이게.
음.
떨어져 버리고. 여기다 심어놨잖아, 이쪽으로. 요만큼이었었지, 원래.
아, 이만했는데 많이 컸네, 그러면. 며칠 사이에.
이거는 이제 비닐을 안 한 거잖아. 이 넓이가 맞대. 이 넓이가, 원래.
음.
저거는 너무 다닥다닥 돼 있잖아. 그냥 자기가 중간 라인에 있는 거는 다 뽑아야 된대. 자기가 이제 봐서 가을에 필요하면 뽑아다 먹으래, 이게. 명절 때. 봐서 자기가 그거 그렇게 하면 돼. 하여튼, 그래, 그런 것들. 흙 안 타게끔 여기 타지 않게끔 이게. 씨, 혼자서 얼마나 급하게 심었는지 쫄아가지고 이것도 흙 여기다 좀 해. 신경 겁나 써야 되는가 봐. 일쓰게 심어놓고.
그럴 테지. 그냥 저절로 크는 게 어디 있겠어.
그래. 이거 누가 뜯어먹은 건가? 내가 잘못 심은 건가? 이거 잘못해서 이게 뭐 한 건가? 이거를 모르겠어. 나도 지금.
고라니가 뜯어먹었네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못 들어와, 이제 고라니. 고라니 이제 못 들어와.
왜?
못 들어와.
요만큼 뛰어넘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.
그만큼 못 들어와. 아니야. 뛰어 넘어 들어오면 이제는 나가지도 못해, 이제. 그러면 다 망가지는 거야, 이제. 난리 나는 거야. 아이고, 이쁘다. 이게 얼마나 클까? 자기 말대로 진짜 물을 언제 주냐고 물어봤어야 되나? <laughs>
그럼 그 물을 며칠의 간격으로 줘야 되나?
자,
그 참나.
이거는 아까 그 하얀 거 비료. 뭔 비료라고 그랬더라, 이게?
그게 저기 할머니가 준 거잖아, 옛날에.
응, 할머니가 준 거야, 이게. 이게 위로 자라는 거에 필요한 거. 이 비료가.
여기다도 좀 줘야 되는
아니, 아니야. 그 비닐은 그거는 아니야. 비닐은. 저 할머니도 저 비닐에는 안 줬더라. 비닐에는 안 주고 노지에도만 줬더라. 비닐에는 이거 닿으면은 녹아버리니까 흙을 좀 덮어야 되겠다 했다.
예?
아니, 이거는 놔두고 이게 흙을 비닐에 여기 이런 데는 흙을 좀.